하나님의 말씀은요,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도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자, 우리가 지금까지 에베소서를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신앙생활의 그런 원리가 되는 그런 구원의 교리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 이제 사 장에서부터 육 장까지는 신앙생활의 원리, 그러니까 어, 신앙생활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이 원리를 가지고 어, 구체적인 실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그것만큼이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구체적인 삶의 문제도 똑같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어, 삶이 없는 믿음은요, 예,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아서 굉장히 허물어지기 쉽습니다. 어, 뭐 은혜를 받는다라고 하면서 어, 믿음 생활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이 보이는데 쉽게 타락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냥 교회를 쉽게 떠나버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저런 사람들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그 믿음을 꼭 지키면서 삶에 있어서 저 사람이 하나님 사람이고 교회 잘 다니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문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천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장에서 육 장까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삶의 실천 여섯 가지로 우리에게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첫 번째 주제가 뭐냐 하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하나 되어서 행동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에 가면은 거룩하게 행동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그 다음에 오 장으로 넘어가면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은 사랑 가운데 행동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이제 오 장에서 칠, 칠 절에서 십사 절으로 넘어가면 빛 가운데서 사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고요. 다섯 번째는 오 장에서 십오 절에서 육 장 구 절까지 예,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최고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를 가르쳐 주는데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행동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육 장 마지막으로 가면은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라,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에서 성숙한 우리 성도들이 구원받은 삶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 왜 하나 되어 행하라 라고 강조를 할 수, 하고 있을까? 어, 우리가 이 시대적 배경에서 그 당시로 우리가 이 성경을 비추어 보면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예수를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믿는 유대인들은 얼마나 자기들만의 하나님인 줄 믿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그런데 이제 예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그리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이 복음이 전파되어졌고 그리고 이 복음이 성령 안에서 확산되어 갔을 때에 이방인들이 이제 예수를 믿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함께 예수 믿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의 역사가 이제 그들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만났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복음을 선택한 유대인들에게만 머물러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하여 이 고넬료를, 고넬료의 그, 어, 고넬료를 만나게 하시죠. 이방인인 고넬료를 만나게 하시고 그 만남을 통하여 우주적인 이 복음으로, 우주적인 복음으로 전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온 것이 아니고 이제 이방인 곧 전 세계 모든 족속에게 선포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었던 것이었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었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똑같은 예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 생활 양식도 다르고 사고방식도 다르고 전통도 다르고 종교적 배경도 완전히 달랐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갈등은 뭐냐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으라. 할례를 받으라. 우리처럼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정표를 삼는 그런 할례를 받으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 믿는 것도 좋지만 율법을 지켜라 이렇게 합니다. 자, 그때 이것이 초대교회의 갈등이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갈등이었습니다. 멀리서 보고 겉으로만 보면은 다 좋게 보이죠. 그러나 가까이서 만나보면 서로가 실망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부딪히면은 상처받기가 굉장히 쉬운 사람들입니다. 일하다 보면은 각자 성품이 그렇게 다 나오게 되죠. 자, 연애할 때는 남자와 여자가 연애할 때는 마냥 좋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떨어지기도 싫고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싶고 그냥 비비고 싶은 것이 그 남녀 간의 그런 사랑이잖아요. 그런데 막상 결혼해 보면은 아, 나쁜 것들이 자꾸만 드러납니다. 실수 덩어리들이 자꾸 뭉쳐지게 되면 서로 갈등이 막 생기게 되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때부터 막 계속 이제 부딪히기 시작하죠. 이것이 바로 뭐냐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고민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갈등 가정에서, 직장에서, 심지어 교회 안에서 빈번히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삶에서 그런 갈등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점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실천 명령 중에 한 가지, 하나 되라, 이런 말입니다. 하나 되어, 교회가 하나 되어라, 가정이 하나 되어라, 믿는 자들이 하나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 세상과 다른 점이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하나만 되라. 이것이 가장 시급한 기도 제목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비슷한 사람들이 모인 것일까? 이 말입니다. 전혀 아니다. 그러니까 천차만별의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다. 우리 성정과 비슷하게 보이지만은 모두가 기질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끝까지 강조해야 하는 것이 뭐냐? 예수님도 하나님도 그 말씀 안에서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적인 배경, 정신적인 배경, 도덕적인 배경, 환경적인 배경은 전혀 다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전부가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위기와 배경에서 자기가 은혜를 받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유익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든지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 유익하다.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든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들이 모든 인간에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그런 주장을 하게 되면은 분열과 어려움을 겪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배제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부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 절에서요. 우리는요, 사람에 의해서 부름받은 것이 아니잖아요. 목사고 성도로 초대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별하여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들을 불러주셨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인간이 맡기신 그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기셨고. 그러면 결론이 뭔지를 나오죠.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셨다면 결론입니다. 부름에 합당하게 살아라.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 성정대로 그렇게 마음껏 살지 말고 하나님이 불러주신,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좀 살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라고 일 절에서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데, 첫째 원리가 뭐냐? 겸손하라. 이렇게 겸손하라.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첫째 되는 덕목은 겸손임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은 나는 온유하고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자, 겸손은 무엇을 말입니까? 말하느냐 하면은 자기를 비우라는 말입니다. 자기를 비워라. 즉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리그릇이, 유리그릇이 있는데 나는 반짝반짝하고 나는 좋은 그릇입니다 하고 아무리 소리쳐봐도 던지면은 그냥 박살나버리잖아요. 거긴 줄 좀 알아라, 이 말입니다. 반짝거리고 예쁘다고 그것이 안 깨지는, 다 깨지는 아주 연약한 존재임을 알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을 찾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자기의, 자기의 어떤 것을 굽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 앞에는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된다. 악으로 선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겸손으로 하나님의 법을 이루는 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서로 섬기고, 예, 서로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선택함을 받았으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두 번째, 온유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 절에 보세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그러니까 온유란 힘이 있지만은 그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극도로 절제하여 조절할 줄 아는 사람. 네. 저건 막 한 방에 딱 어떻게 할 수 있지만은 그냥 물어 뜯어버릴 수도 있지만은 그 힘이 그냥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온유한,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 온유하는 사람의 반대말 국어사전에서는요, 자기 주장을 내세워서 반드시 관철시키려는 태도, 함부로 말하는 거친 태도, 무정하고 가혹한 태도, 그렇게 온유의 반대점을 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사람은 어때, 어떨까요? 긴장과 분노에 찬 사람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죄가 많은 사람은 온유할 수가 없지요. 굉장히 강팍합니다. 죄 많은 사람은 화를 자주 내는 사람입니다. 예, 그 온유를 막 지체할 수 없습니다. 자기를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온유할 수가 없죠. 성격이 조절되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 온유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인간의 의를 이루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적인 방법을 쓰거나 서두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온유하게 기다리는 것이죠. 왜 기다릴까? 왜 기다립니까? 온유한 사람은 왜 기다릴까? 기다리면은 막 화살이 막 날라오는데, 비관이, 비관하는 말이 막 날라오는데, 자기를 막 쓰러뜨리려고 하는데 주변에서 왜 기다려야 되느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 역사하신다. 이것을 확실히 믿기 때문에 온유와 겸손으로 그 모든 문제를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 지금 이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 절 하반절에 오래 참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라고 합니다. 무엇입니까? 인내하라 이 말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런 정신, 타협하지 않는 정신, 오직 기다릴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분명히 옳다, 이런 확신하는 사람은 그렇게 그 순간을 이루려고 하지 아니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오래 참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반드시 역사에서 밝혀주실 것이다. 이거는 반드시 진실이기 때문에 밝혀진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고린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죠. 거기에서 사랑은 뭐라고 말합니까? 오래 참고. 그러니까 부부 간에 가장 중요한 덕목이 있다면 오래 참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래 참. 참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입니다. 교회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건 실수에도 참아주고 또 참아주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깨달을 때까지 참아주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할 일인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수를 많이 하는 것을 내가 보고도 왜 가만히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컨트롤하고 계심을 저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그렇게 말하지 잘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우리는 오래 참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할 일은 세 가지밖에는 없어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다른 사람들이 다 각각 성정이 다른 사람이 모였습니다. 각자가 스타일이 다르지만 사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르다는 것은 큰 능력이다. 큰 능력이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용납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것을 받아들일 때 용, 요, 어, 받아들일 어떤 그 믿음이 있다면 서로 다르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큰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무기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겸손과 온유와 인내, 이 두 번째 결과가 뭐냐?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으면은 결과가 나타나는데 무슨 결과가 나타나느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평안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평강 가운데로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마음이 조금만 언짢아도 부부간에 말이 잘 안 섞입니다. 그러니까 평안하면 어떨까요? 온갖 말이 다 나오죠. 예. 사랑합니다 소리가 먼저 나오고요. 손도 잡아보고 어깨 동무도 하고, 예. 배가 많이 나왔으면 배도 한번 쓰다듬어 주고 그러잖아요. 어디 아프다 가면 아프게. 요즘 우리 집 사람 좀 배가 좀 나왔는데 내가 배가 많이 쓰다듬어 줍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이 있고 모든 것이 다 가져도 부부간에 평화가 없고 집에만 오면 그냥 막 다 지옥 같은 느낌을 받으면 일이 나가면 안 풀립니다. 고통입니다. 예. 그러니까 평화가 여러분 가정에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자, 교회에서 헌금도 직분도 그 어떤 성공도 평화와 바꿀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이 가져도 모든 것을 누려도요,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요, 평화가 없으면 막 소화도 안 됩니다. 입맛도 떨어지고요. 예. 자꾸 바깥으로 돌고 싶죠. 그러나 피곤없지 않고 구제를 하고, 평화가 없이 봉사하고, 평화가 없이 선교도 하고, 평화 없이 교회에 나오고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것은 평화로운 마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오늘 본문에서 겸손한 마음에서 오고, 온유한 마음에서 오고, 오래 참는 마음에, 예, 그곳에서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결과적으로 우리는 그 일을 통하여, 평화로운 그 마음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의 핵심인 것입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보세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 말씀에서요, 우리가 한 몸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우주적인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고 있죠. 몸인데 우리는 다 지체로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 되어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가시는 성령이 두 분이 아니고 한 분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 되어야 될까? 소망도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 되어야 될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 되어야 됩니까? 우리는 같은 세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똑같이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묻어둔 조그마한 상처가 우리에게 있다면, 조그마한 어떤 갈등이 있다면, 조그마한 시험이 있다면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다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겸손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온유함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인내로 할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의 미덕을 가지는 것입니다. 각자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 분명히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있습니다. 각자의 모든 생각은 다를 수 있다.
꼭 내 것만 옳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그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 참음의 인내의 열매를 가지고 서로 사랑으로 품을 수 있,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평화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게 먼저 평화가 이루어지면 내 가정에서 부부 사이, 또 자녀와 사이, 교회 사이, 여러분 가는 곳마다 평화의 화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더 이상 마귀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도구로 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도구이지 하나, 마귀의 도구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더 이상 마귀가 여러분을 괴롭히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마음 필요합니다. 온유한 마음, 오래 참음의 마음, 우리 성도만이 가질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덕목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평화를 유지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 임하는 곳마다 믿음도 하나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하나요, 하나님을 향하는 그 아름다운 모든 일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영광되어지는 평화의 사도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허물 많은 저희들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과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이 말씀을 다시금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말씀 위에 겸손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온유한 마음을 주시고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일에 인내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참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날까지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